그리움, 우암 최인주. 눈이 내리네, 사랑이 내리네. 비가 오네, 사랑이 오네. 눈인 듯 비인 듯 함께 내리네. 새하얀 눈 사이로 내님 살포시 미소 짓네. 고운 비 사이로 그님 손짓하며 나를 반기네. 보풀보풀 내리는 곱디고운 눈송이 사랑스런 내님 미소에 살푼살푼 숨고 보슬보슬 내리는 비도 가녀린 내님 손길에 성큼 모습 감추네. 그님 사랑 끝없는 이 그리움, 그대 미소와 그대 손길에 솜사탕 되어 녹으리.